새 절기의 축복 중에 이 유월절 절기에 대한 언약의 흐름이 우리가 정말 내 인생의 절대 이 축복이요 응답이요 이유로 여러분이 발견되어지시는 오늘 이 새벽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엄청 사랑하십니다. 그 증거가 뭐냐? 로마서 16장 25절에 보니까 영세전에 무엇을 준비하셨냐? 예수 그리스도, 우리를 구원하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준비하셨어요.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언약을 준비하신 거죠. 에베소서 1장 4절에서 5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세전에 택하시고 우리를 구원하기로 예정하셨다라는 사실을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어요. 여러분은 누구시냐? 하나님이 여러분을 구원하기 위해서 영세전의 복음을 준비하신 대상입니다. 여러분이 누구시냐? 이 세상이 창조되기 전에 구원받기로 예정된 사람들이었어요. 여러분이 이 하나님의 사랑을 오늘 이 아침에 묵상되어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아침에 우리가 그래서 회복해야 될 게 뭡니까? 시편 94편 22절에 다윗이 너무 힘든 가운데 고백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요새시요 나의 하나님이 나의 피할 반석이시라 고백하죠. 여러분 인생에 어떤 일이 오든지 여러분의 요새요 여러분의 반석 되신 하나님께로 여러분들이 방향을 맞추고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의 모든 사정을 아시고 모든 걸 책임지시고 모든 걸 인도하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 하나님의 사랑을 오늘도 이 말씀들을 가지고요 깊이 누리시기 바랍니다. 이 새벽에 그냥 왔다 가는 게 아니라 이게 뭔가 어떤 하나의 의식이 아니라 새벽 예배가 여러분이 하나님과 함께 진한 축복의 시간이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누려지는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유월절의 흐름을 우리가 이해해야 되는데 유월절 언약이 일어나기 전에 뭡니까? 하나님이 애굽을 복음화하기를 원하셨죠. 애굽을 복음화하기 위해서 택한 사람이 누구였습니까? 요셉이었어요. 이 요셉에게 하나님께서 먼저 애굽 복음화를 위해서 어떤 언약을 주십니까? 꿈 언약을 주십니다.
그 꿈의 언약을 가지고 있는 애굽에게 하나님께서는요, 노예로 팔려가는 애굽의 노예로 팔려가는 이 일을 허락하시죠. 우리가 볼 땐 문제지만 하나님 보실 때는 요셉을 들어서 애굽 복음화하는 시작이었어요. 노예로 간 것뿐만 아니라 어떻게 됩니까? 이 누명을 쓰죠. 얼마나 억울합니까? 우리는 조금만 오해받아도 억울해가지고 잠을 못 자잖아요. 근데 요셉은요, 누명이 씌었는데도 분명히 보디발 장군이 굉장히 충성되게 생각하고 이 요셉을 너무너무 칭찬하고 좋아했기 때문에 자기 모든 걸 맡겼잖아요. 요셉이 가서 몇 마디만 하면 맞아, 내 와이프 그런 와이프야 하면서 요셉의 누명을 벗겨줄 수도 있는데 요셉은요, 한마디도 하지 않습니다. 왜요? 하나님이 하실 일을 기다린 거예요. 우리는요, 하나님이 하시기 전에 움직여버려요. 생각하고요, 말해버립니다. 그게 실수예요. 그래서 어디로 갑니까? 감옥으로 갑니다. 여러분이 누명 씌워져서 감옥에 가면 어떻겠습니까? 세상 말로 기분 더럽죠. 그런데 요셉은 감옥에서도 하나님의 언약 붙들고 세밀하게 인도받는 거예요. 하나님이 맡기신 것에 작은 것에 충성됩니다. 시간이 지나죠. 하나님이요, 누구 앞에서는 응답을 주십니까? 바로 왕 앞에서는 응답을 주십니다. 왜 이게 응답입니까? 이 앞에 서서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말했기 때문에 응답이에요. 하나님이 주신 꿈을 성취받았기 때문에 응답입니다. 오늘 여러분 현장이 어떤 일이 일어나든지 하나님이 주신 이 언약을 이루는 과정임을 믿고 하나님이 내가 그 하나님이 하실 일을 말하기까지 여러분 집중하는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바로 왕 앞에 서고 나서 드디어 뭐가 됩니까? 총리가 되죠. 총리가 돼서 여러 나라들을 돕는 일들을 합니다. 그때 형들이 찾아오죠. 궁극적으로 자기를 고생하게 만든, 자기를 팔아먹은 형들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때 뭐라고 얘기합니까? 창세기 45장 5절. 형님들이요, 나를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께서 많은 생명을 구원하시기라고 나를 형님들보다 먼저 앞서 보내셨나이다.
여러분, 이 고백이 여러분 현장 속에서 회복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왜 보내십니까? 많은 생명 구원하기 위해서. 애굽 복음화하기 위해서 요셉을 하나님께서 들어서 쓰신 건데, 요셉 이후에 이 애굽을 복음화하는 일을 잊어먹고 육신의 풍요 속에 싹 갇혀버리는 거예요. 갇히니까 어떻게 됩니까? 자기 그 삶에 갇히는 순간 탁 애굽 복음화하는 전도자로 보냈는데 <laughs> 노예가 돼버리는 거예요. 애굽의 노예가 돼버립니다. 애굽의 노예가 되고 나서 몇 년이 흐릅니까? 430년이 흐르죠. 이때 하나님께서 애굽의 노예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고자 모세를 하나님이 택하십니다. 이때 모세가 생길 때 여러분 상황을 아시잖아요. 이스라엘이 너무 번창하니까 이 바로 왕이 이스라엘에 태어나는 모든 남자 아이들은 다 죽여라. 그때 상황이었어요. 근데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게 출애굽기 2장 1절에 나옵니다. 레위 남자가 레위 여자에게 장가들어. 이건 뭐예요? 모세를 하나님께서 태어나기 전부터 모세를 쓰시려고 준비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이 시대에 오직 예수만이 그리스도다 말하기 위해서 저와 여러분을 창세 전에 모세처럼 요셉처럼 준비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모세를 딱 하나님이 준비하시죠. 그리고 나서 모세를 부르십니다. 특히 출애굽기 3장 10절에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내 고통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끄집어내고 이끌어내겠다. 모세가요, 내가 누구인데? 그럽니다. 내가 누구인데? 우리 맨날 그러죠. 내가 누구인데 하나님. 나는 이런 놈인데, 나는 저런 놈인데, 그렇게 생각하는 거야. 또는 반대로 내가 이런 사람이야, 내가 저런 사람이야 라고 얘기하죠. 그 전부, 전부 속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누구입니까? 세계 복음화를 위해서 하나님이 준비하신 자요, 전도자로 살아갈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자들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딱 이러고 나서 하나님의 언약을 주십니다. 출애굽기 3장 18절 희생제사 드리러 가라. 피 언약을 딱 주시는 거예요. 이 땅에 우리가 구원받는 모든 상황 속에서 모든 죄와 저주, 이 지옥의 권세에서 구원받는 언약이 뭡니까? 피 언약입니다. 여러분이 오늘 이 새벽에도 피 언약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꽉 붙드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나를 올가매는 죄, 저주, 사단, 지옥, 거기에서 하나님께서 끄집어내셨고, 상황 속에서 답 없는 내 마음과 생각 속에서 하나님이 끄집어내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이 오늘 이 언약 딱 붙들고 어떻게 하시면 되냐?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보면 돼요. 하나님께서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붙잡고 있는 이 애굽에게, 그 이스라엘도 마찬가지지만 애굽에 우상된 모든 걸 다 깨뜨려 버리십니다. 출애굽기 7장 14절부터 12장 30절까지 나오죠. 10가지 재앙이 나옵니다. 첫 번째 재앙이 뭡니까? 나일강 물이 피로 변해버려요. 나일강은요, 그때 그 당시에 모든 삶의 근원이었어요. 근원. 이걸 피로 만들어 버립니다. 그 뭡니까? 나일강을 자기네들의 삶의 근원으로 생각한 이스라엘 백성들, 애굽의 그 우상된 그 나일강을요, 하나님께서요 치신 거죠. 우리의 삶의 근원은 물에 있는 것이 아니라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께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재앙이 뭡니까? 개구리 재앙이었어요. 개구리는 풍요와 다산의 신이었죠. 요걸 하나님이 딱 치워버리신 거예요. 또 그 다음에 재앙이 뭡니까? 이었어요. 파리, 가축이 다 죽고요. 전염병이죠. 그리고 나서 여섯 번째 재앙이 우리 몸에 일어나는 악성 종기, 그리고 하늘에서 내리는 우박, 메뚜기, 그 다음에 흑암, 그러고 나서 마지막에 장자의 죽음까지. 이스라엘의 우상된 그 모든 자연에 대한 부분을 하나님께서요 완전히 다 재앙으로 깨뜨려 버리신 거죠. 여러분, 오늘 여러분이 누구인지 하나님이 주신 언약을 왜 주셨는지 깨달으셔야 됩니다. 그걸 깨닫지 못하고 요걸 자세히 보면요, 딱 이거예요. 창세기 3장, 창세기 6장, 창세기 11장. 풍요와 다산과 이 나중심, 성공중심, 그게 전부 우상되어 있는 거죠. 그걸 하나님께서 다 깨뜨려 버리신 거예요. 창세기 3장, 6장, 11장, 이게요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겁니다. 나 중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중심, 육신 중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 성공 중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성취. 여러분이 오늘도 여러분 인생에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가 회복되시기 바랍니다. 요걸 딱 깨시고 장자가 죽을 때 살아날 언약을 딱 주셔요. 그게 뭡니까? 어린 양의 피. 그렇죠? 그 어린 양의 피의 언약을 딱 붙잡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기 12장 21절에서 23절에 문설주에 바르는데 이 장자가 죽는 죽음이 올 때 어떻게 됩니까? 피 언약을 붙잡고 피를 발랐던 이스라엘 백성들 집은 재앙이 넘어가 버렸어요.
시대마다 일어나는 재앙, 지금 막 정신병 재앙 오죠. 자연 재앙 오죠. 그 모든 재앙이 여러분들에게 들어오지 못하고 넘어가는 언약, 넘어갈 비밀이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이걸 나를 지키려고 주신 것도 맞지만, 우리가 나를 지키기 위해서 막 붙잡고 있는 것도 맞지만, 정확히 보면요, 하나님이요 이 시대를 구원하기 위해서 주신 언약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사고방식이 바뀌어야 돼요. 어떻게 바뀌어야 됩니까? 이 언약은 나를 축복하신 언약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을 축복하신 거고, 모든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내게 깨닫게 하신 것이다. 전도 선교를 깨닫지 못하고 나중심으로 가는 신앙생활은 반드시 노예됩니다. 여러분, 이때 이 재앙이 넘어가면서 생긴 절기가 뭡니까? 그게 바로 유월절이에요. 넘어갔다. 그렇죠? 그러면서 붙잡아진 게 그 다음에 이제 온 게 바로 뭡니까? 이제 이 언약이 전달되는 걸 유월절 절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언약을 전달하기로 하시죠. 지켜라 라고 하십니다. 유월절 절기를 지킵니다. 유월절 절기를 지킬 때마다 하나님이 하신 것을 누구에게 전달하는 겁니까? 후대에게 전달하는 거죠. 남은 자들, 렘넌트들에게 전달하는 겁니다. 오늘 이 새벽에 오신 여러분들이 언약을 전달하는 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뭐 어떤 언약을 전달하는 겁니까? 유월절 흐름에 대한 감사를 여러분들이 전달하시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어떻게 구원받으셨습니까? 지금 어떻게 살아가십니까? 하나님이 여러분들 통해 하실 일이 뭡니까? 그걸 전달할 수 있는 증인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가 오늘 이 시간에 좀 결론을 내야 되겠죠? 유월절 언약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유일한 길이에요. 여러분, 우리를 구원하는 언약은 유월절 언약밖에 없습니다. 즉 우리를 구원하는 이름은 예수 이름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마태복음 1장 21절 예수 이름의 뜻이 나오죠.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 그 예수님께서는요 절대 불변합니다. 그죠? 이 세상의 모든 건 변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는 변하지 않으십니다. 히브리서 13장 8절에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느니라. 동일하신 예수 그리스도 앞에 오늘도 여러분 인생을 맡기시길 바랍니다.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붙잡아야 될 게 있어요. 그게 뭡니까? 영원성. 요걸 못 믿으니까 순간순간 속는 겁니다. 영원성이라고 했을 때 우리가 기억해야 될 성경 구절이 히브리서 7장 24절에서 25절입니다.
뭡니까? 예수는 영원히 계심으로 그 제사장 직분도 갈리지 아니하느니라. 예수님은 영원하시기 때문에 예수님이 하신 일도 영원하다라는 거예요. 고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고 하나님이 주신 그 구원은 온전한 구원이요, 완전한 구원이요, 영원한 구원인 줄 오늘 붙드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절대 망할 수 없는 신분이에요. 이분이요, 이 말씀에 보니까 그가 항상 살아계셔서 그들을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여러분, 어떤 사람이 그러더라고요. 나는 기도의 배경이 없어요. 거짓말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신다고 그랬어요. 로마서 8장 26절에도 주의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의 연약함을 친히 도우신다고 하셨어요. 여러분이 이걸 믿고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그죠? 현장에 보면 말씀은 듣고 예배는 듣는데 영적 성장이 안 돼요. 자세히 보면요, 가슴 속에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나가지 못하는 불신앙들이 있어요. 벽들이 있어요. 오늘 이 언약의 말씀을 듣는 자, 붙잡는 분들은 그 모든 것이 치유되어지는 응답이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유월절의 절기가 무슨 언약인지 그 흐름을 보게 하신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세계복음화를 깨닫지 못하면 노예되고 재앙을 만나는 것을 하나님 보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이유가 단순히 우리를 복주시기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떠난 모든 사람들을 살리려고 우리를 전도자로 택하신 사실을 하나님 기억하는 오늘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 성도들 가슴속에 알게 모르게 하나님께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지 못하는 상태가 있다면 그 상태가 무엇 때문에 안 되고 있는지 진짜 이유를 깨달아 치유받는 하루가 되게 하시고 영적인 성장을 이루는 하루가 되게 하셔서 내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살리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기에 집중하지 못하게 만들며 육신의 것에 또 뿌려놓은 오래된 문제에 걸려 넘어지게끔 속이는 더럽고 악한 마귀 사단아, 오늘 이 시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명하노니 완전히 묶임받고 떠나갈지어다. 우리 성도들 발 앞에 무릎 꿇을지어다. 모든 현장에서 완전히 깨어질지어다. 하나님, 오늘 마귀의 관계가 완전히 부서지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고 성도들 심령을 흔들어 놓고 가정을 흔들어 놓고 후대를 흔들어 놓는 이 모든 흑암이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완전히 무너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이 영적인 사실을 깨닫고 영적 싸움할 수밖에 없는 영적 치료가 되어지는 하루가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고, 이것을 하지 못하는 모든 무능과 무기력과 무감각에서 벗어나도록 하나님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인생의 모든 문제 해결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충만하심이 오늘 모인 우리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